얘는 지금 제가 만들 때 좀 빨리 말르라고 제가 여기다가 알코올 있죠, 알코올. 알코올이 있어서 좀 알코올 냄새 날 거예요. 근데 알코올이 피부에 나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유리막 했죠?
네.
자, 유리막 했어요. 그래서 빗질을 쭉쭉 쭉 쭉 쭉. 자, 여기다가 이제 발효수를 뿌립니다. 저희 하얀 눈꽃가루 하는 건 똑같아요. 자, 수를 뿌리면서 이제 눈꽃가루로 클리닉을 해주시면 됩니다. 눈꽃가루 주세요. 머릿결이요, 원장님들이요. 얘 하면은 물기 1도 안 빠지고요. 탈락. 정말 잘 나와요. 한번 볼게요. 클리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염색 바르면은 염색이 천하무적 염색이 돼요. 색깔도 안 빠지고. 윤기는 정말 장난 아니에요. 머리카락이 윤기가 어느 정도 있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요, 이거 해주면서요, 머리카락이 물만 남아요. 윤기 나오고.
긴 머리가 이제 우리가 받는 금액이
탄력이 이렇게 좋아요.
살짝
얘는 이렇게 해서요, 열처리 있죠. 빗질 살짝 해준 다음에 열처리 10분 정도 해주신 다음에 감으면 좋습니다. 빗질을 해야죠. 그래야 머리카락이 먹죠. 아니, 어떤 것도 제품이 발라놓으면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되는 게 어딨어요. 네, 핸들링, 빗질.
이거는 지금 뿌리는 거는 뭐예요? 바로수? 바로수?
네.
처음에 뿌린 거는 유리 코팅?
대박이죠?
제일 처음에 뿌렸던 거?
유리막 단백질.
유리막 단백질. 또 또 두 번째 한 거는
머리가
발효수.
안 돼요.
또 세 번째는 꽃가루.
네.
세 번째까지 꽃가루 이제 계속 이제 문지르는
네.
여기에서 이제 매직이 들어간다는 거죠.
거죠.
여기에서 매직하면 끝내주고요.
이제 이게 클리닝 하는 거죠. 이게 클리닝, 손님이 클리닝.
뭐 완전히 그냥 완벽하죠.
예, 예.
이거를 씻어내고 매직약 발라야 되잖아요.
그냥.
그냥 바로 하면 되죠. 위에다.
그러니까 제가 이따 레시피 다 드릴게요.
머리가 건강하면, 건강해지면 한 번 해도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
나 거품 진짜 안 나.
그러면은 날 때까지 처음에 해야 돼. 그 바란스가 안 맞다는 거야.
그니까.
두피 바란스하고 머릿결 모든 게 독소가 쌓여 있다는 거야. 날 때까지 처음에는 치료를 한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이게 거품 나는.
근데 저는 아예 완전 샴푸가 다 먹던데.
그러니까 굉장히 건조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뜨잖아. 건성이고 곱슬이가. 그거를 다 먹어줘야 머리도 차분하고 건강하고 내 두피도 열감이 안 생기고.
요만큼. 자, 쓰실 때 좋은 거는 막 비벼서 쓰시면 훨씬 더 좋아요. 되게 많죠? 한번 발라볼까요? 자, 이 정도를 바르면 머리카락이 어떻게 될까요? 끈끈하고 떡이 지겠죠? 네, 이제 한번 볼게요. 얘가 볼륨이 생기고 부드러워지는지 떡이 지는지. 얘가 볼륨이 얼마나 생겨지는지 한번 볼게요, 원장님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윤기 좋죠? 볼륨 어때요? 볼륨이 훅 살아요. 지금 자, 다시 더 가야 되겠네. 얘는요, 원장님들 유리막을 하고 나서요, 아이롱을 마무리 해주시면은 머릿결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거 샴푸로 집에서 하고 볼륨 트리트먼트로 바르면은 한 달 내내 반짝반짝. 그리고 굉장히 좋고, 지금 머릿결은 뭐 지금 한번 봐보세요, 원장님들. <laughs> 네.